예.
아나키보다 잘하는 게 있다면 슈퍼점프와 낙하산 펴기. <laughs>
이거 아니야?
응, 아니야. <laughs> 아, 밑에 찝혀 있는데. 아, 달 찝혔구나.
지금 우리 앞에 한 팀 있어요. 에스더 너 머리 위에 있어.
없는데?
아니야, 있어.
제 머리 위엔 없는데?
울석이랑 내 사이에 있어.
그건 제 머리 위가 아닌데요?
아니야, 네 머리 위야.
아, 10월에는 진짜 힘들었지. 하루하루 눈물 바다로 보냈지, 10월달은.
성아, 쟤 고라니 할 수 있겠다. 자동차 있어.
어디요?
나?
쟤네가 차를 탔는데요?
아니야, 아니야.
나
서가 너 뒤에.
아, 뒤에, 오케이. 맞네, 애들.
두 마리. 스타야, 너 조심해야겠다.
예.
공장 쪽에 두 마리야.
아, 아니, 거기 창고에 한 명 내렸네.
타고 한 명.
내린다.
예.
서가 네 뒤에 한 명.
아, 육굴집 들어가는 중. 아, 나 해안가 쪽 굴집 갈게.
에스더 창고 하나 들어갔다. 에스더 창고 하나 들어갔어.
서가 걔 고라니 해도 되겠다. 걔 지금 내렸어. 고라니 들어간다.
아, 이거 안 돼.
집에 들어간다. 집에 들어간다.
근데 나 총이 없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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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들어간다.
뭐야?
여기 달려간다. 달려간다.
육굴집, 육굴집.
달려간다. 거기, 거기, 거기. 달려간다. 저, 꿀집으로. 야, 꿀집 들어가시오.
아, 이거 피 왜 달아?
서가, 꿀집 들어가시오. 서가, 서가, 서가. 들어가시오, 들어가시오. 들어가시오.
아, 내 쪽에 뭐야? 내 쪽에 두 명 오는데, 여기?
잘 까고.
서가.
걔 어디로 갔어?
그 앞, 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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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이 집, 이 집. 여기 있다.
아, 확인 확인. 걔 샷건 먹었다.
뭐야, 무서운 샷건 먹었는데 또 오베롤.
기절!
나이스.
나이스.
새끼야! 어디서?
웬일이죠? 아, 총이 안 나와.
내 쪽에 없겠지?
야, 에스더.
예.
야, 에스더, 너 지금 웬일이지라고 했냐? <laughs> 나한테.
아니요, 잘못 들으신 것 같네요.
<laughs> 솔직히 나한테 웬일이지라고 했지, 너.
아니요, 잘못 들으신 것 같네요.
나 다 들었어.
잘못 들었어요.
예.
다 들었어.
세월이 지나가니까 귀도 이제.
야! <laughs> 저 조용히 해.
세월 앞엔 장사 없어.
네, 되게 잘하세요.
근데 왜 또 싸우고 있는데요, 님? 네.
수야, 너 조심해. 살았니? 괜찮니?
네.
안 가도 돼?
나 지금 듬뿍 먹었는데.
네.
싸울 준비됨.
오케이, AK 써야겠다.
여기 아무도 없는 듯?
나 싸울 준비됐어. 여기 AK 진짜 많다, 여기.
이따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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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AK, 아, AK, AR이 없어요, 저.
7탄만 지금 300발 넘게 있어. 아, 여기까지 못 오실 거예요, 근데. 많이 멀리 있어.
아, 찾았다.
헤이, 님들아, 좀 싸우지 마세요. 한 명을 공개 처형시켜야 그럴게요. 정신을 차릴래?
나 파밍 끝.
컨테이너에서 계속 싸우는데 놀러 가슈?
근데 나부터 살려줄 사람. 지금 너무 겁나거든, 지금 혼자 있어서.
아니, 죽이면 되지.
쫄보?
제가 감.
아니, 내가 쫄보 할 테니까 좀 도와달라니까?
제가 감.
오케이, 오케이. 아, 나 fooding님 안 오셔도 돼요.
예?
네, 파밍하시면 돼, fooding님. 왠지 둘 다 같이 죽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인정? 인정?
너무하시네.
뭐가, 아니, fooding님 조심하라고. 원래 위험한 곳에는 나 혼자면 충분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괜히 왔다가 같이 죽으면 안 되잖아.
오케이. 컨테이너 언제 갈 거야?
fooding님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아, 목소리 톤이 살짝 화나셨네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죽을까봐 걱정해 주셨잖아요. 그지요? 그런 거지요?
개꿀?
정환아, 지금 갈래?
그래. <laughs> 가자.
아, I'm ready. 나도 감, 나도 감, 나도.
가자. 붕어 파밍하라
다
나도 감, 나도
하고.
같이 갑시다. 다 같이 갑시다.
감, 나도 감.
다 같이.
나 배율
Let's go, let's
오케이, 화이팅!
없음.
go.
가자! 다 같이 가자!
나 배율 없음.
오케이.
나도 없음.
8배 팜, 8배 팜.
저요.
803, 803.
8배 3.
<coughs>
저요, 저요, 저요.
803, 803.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요, 저요, 저요.
하,
아, 빨리, 아,
아,
하, 하.
빨리 뿌려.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셋 하면 내는 거임.
빨리 뿌려.
하나, 둘, 셋.
묵! 야, 내 거, 내 거.
응빠, 응빠.
<laughs>
아, 노잼.
빨리, 빨리
에이.
다시, 다시, 다시.
뿌려줘.
하나, 하나, 둘, 셋.
개노잼, 진짜.
찌.
빠!
이겼어, 이겼어. 진짜 이겼어, 진짜 이겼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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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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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개꿀.
좀 찌질했다, 인정? 덕후로.
레닷 있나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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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써야.
예, 예. 왜요, 왜요?
화이팅!
어디 쏘는 거야?
저기, 여기 옆에.
<coughs>
초록ping
응?
두 대.
있었어.
60, 75.
초록ping.
아, 화이팅!
확인, 확인.
어우.
파밍 개꿀이고요, 님들. 든든하지 않습니까, 팀들? 자, 이렇게 프리 파밍을 할 수 있게. 예?
창고 안에도 있어?
아니야, 컨테이너 밖에서 계속 쪼고 있길래.
컨대 뒤, 컨대 뒤.
아니, 근데 강남에 온 애들 다 정리했음? 그때까?
<laughs> 몰라. 몰라.
우리 안 싸웠잖아, 걔네들이랑.
근데 이거
아직 있다는 거잖아.
우리 차로.
여기 컨테이너.
아, 빅비리님 구독 감사합니다.
여기 형, 초록ping이 있어.
아.
나 계속 좋아, 얘가. 못 지나가겠어, 그래서.
아니요, 님들 강남 애들 안 죽였지?
내가 지나가게 해줄게.
그것만 말해줘.
네네.
안 죽였지, 주택가. 있다는 거잖아.
아, 두 컷인데. 나 누웠다. 하나 더 있어. 끝난 듯?
살릴 수 있나, 그거?
잡았어.
어, 살릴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살릴게. 시체 먹고 있어.
아유, 뭐. 드세요, 시체, 뭐.
아니야, 아니야. 내가 살리라.
가방 많이 드셔야죠.
아.
<laughs> 약하고 탄약 좀 많이 들어주세요.
네.
<laughs>
fooding님, 저 3렙 가방인데 <laughs> 바꾸실래요?
네. 더 주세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구상 필요한 사람. 구상 필요한 사람.
나 구상 5개 있어.
에이, 에스더 bro, come on. 야, 선물,
예,
여기
선물.
오케이.
카구팔! 카구팔!
<coughs> 선물.
카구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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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카고 쓸게.
여기 선물.
여기 미니 있어요, 미니.
여기 떡배.
오타 되게 많네, 여기. 왜 이렇게 많아?
떡배 안 쓰심? 아, 미니.
떡배 안 쓰. 아, 미니.
이거. 미니 쓰는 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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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탄.
오, 지렸다. 와.
<laughs>
티모 웃음소리가.
<laughs>
캡틴 티머스, on duty.
헤헤헤. 헤헤헤. 헤헤헤.
근데 우리 차 이거 다시 가지러 가야 되잖아.
SR 보정기 팝니다.
내가 또 티모 하나는 또 지 내가.
아, 대탄 있었어요?
SR 보정기 팝니다.
잠깐만.
SR 보정기 팔아요.
안 사요?
아, 맞네.
옆에 쓰레기통에 넣으세요.
다음에 먹겠습니다.
쓰레기통으로 덩크슛 해주세요.
보정기 필요 없어요. 카구팔에는. 아! 미니 보정기 필요하세요?
네, 쓰레기통에 넣으시면 돼요.
모자르니?
야, 정하나, 거기
예.
예.
시체에 대탄 있거든? 마지막 그거? 초록핑 쪽에? 나 그거 좀 챙겨줘.
대탄 내가 들고 있어. 내가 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왜 박스가 왜 있냐 여기에?
여기 되게 많이 싸웠어.
<coughs>
AR 보정기 필요 없대요.
AR 보정기 있다고?
보정기 필요해?
AR?
어.
아, SR 아니었어요?
어. 나도 SR로 들어가지고.
그거 주세요. 그거 주세요, 그거.
아, 다 잘 가야 돼요.
뭘 다시 가요.
이거
아, 또.
가요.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태워줘, 태워줘.
나 이거, 나는 UAZ 있어. 난 UAZ 있어.
나 태워줘요. 아니, 태워주던지, 솔직히.
버기 여기 앞에 올라와 보실래요? 싫으신 말고.
될 것 같은데? 되지 않음, 그거?
가다가
헤이, 여기, 여기, 여기.
오토바이 있긴 한데 가야겠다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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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서기가 태우고 와야 함. 저 총알 300발 넘게 있어요. 5탄.
축하 축하.
<laughs> 제 말 들리는 거 맞죠?
네, 저 100발만요.
내가 드림.
오케이.
저 101 아니 201. 내 마이크 꺼졌나?
어디 가죠?
내 마이크 꺼졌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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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1, 오케이.
어디 가죠?
여기 가자, 여기.
<clears throat> 뿌니님, 제가 많이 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네. 네.
후모 소음기 드림 제가. <laughs>
어?
그리고 이제
나 AR 소음기 남음 필요한 사람.
소음기 드림 소음기.
자리가, 저 자리가 좋은 자리인지, 안 좋은 자리인지,
저 주세요. 소음기요.
오케이.
그런 거는 직접 제가 이렇게 공방 같은 데 하면서,
그러면 소염기 드릴게요.
아, 네.
오케이.
오셈 오셈. 소음기 드림 소음기. 저
보정기 필요하시다고
나 보청기, 나 포친키 쏜다.
제가 맞았어요.
성당 쪽. 기절.
저 총알 좀요, 총알.
15, 30, 15, 30.
보여, 보여. 보인다, 보여.
마무리 좀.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항상
안 보여, 슈팅 때문에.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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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60도 나무 뒤.
저 총알 좀요. 푸딩님.
지금요?
네.
여기요.
오케이.
어디야, 60도?
60도 나무 뒤.
확인.
아, 저기, 오케이, 확인. 아, 들어갔다.
깨비.
까비.
AR 보정기 없음? 대탄이랑?
여기 있어.
저 상자 좀 주셈.
다른 방향인데?
여기 성당.
여기.
아, 저쪽이네. 아까 그 다운 시켰던 애 쪽.
내가 줬어. 내가 줬어, 내가 줬어.
감사합니다.
AR 앞에 또 필요 없음? 나 남는 거 있는데?
아, 저 트랙터 뒤에 있다. 트랙터 뒤에. 뭐야. 트랙터 뒤에. 형이 그 다운 시켰던 그곳 있잖아.
트랙터 뒤에 대가리 내밀고 쏜. 밭에.
보인다. 봤다.
이거 트랙터 D가 아닌데?
아, 트랙터 위에 있어. 거 위에 있어.
아, 머리 맞았다.
트랙터 뒤에도 아직 있네. 있네.
잡으러 가실?
아, 저 트랙터.
잡으러 가자.
아.
가자, 가자. 밀밭에, 밀밭에.
어디 트랙터? 운전 가네?
저기 노란 색깔.
아까워.
여기 내려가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감.
15, 15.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 밀밭 가는 그거.
운전대.
기절. 트랙터 기절.
가자! 에스더 브로.
닉네임 버즈 가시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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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발 앞에, 요거, 요거, 요거. 정면, 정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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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교회도 있다.
뒤에 이토바이 하나 더 있거든? 도로에? 그것도 먹고 올라면 먹고 오든가. 교회 확인.
도로에, 야, 교회 확인. 걔 기절.
가실?
가시. 야, 이거 보정기하고 템 많다, 요노.
애니 방향 나무 뒤.
이거 먹어. 에스더 bro, come on. 얘 시체 먹었음, 시체. 오짐, 시체 오짐, 진짜.
다 잡음.
아이고.
잠깐만.
여기 여기.
깜짝이야.
아, 걔 혹시 대탄 있나?
아니, 왜 나 총 쏘고 있는데 거기를.
탄은 없. <coughs>
나 총
뭐,
약 좀 많이
연습하고.
가실?
챙겨줘, 약 좀.
가실?
가실 가실?
Let's go!
포친키에서 쏘는 거야.
오, 이거 드셈 이거. 여기 소음기 SR.
챙겨줘.
다리 없어.
칸이 없어. 아, 삼맥 가방.
갈까?
담배 가방이네.
갈까? 글로 갈까?
아니야, 내가 먹고 갈게.
일로 오면 돼.
아, 오케이.
카팔 있는데?
데키가 어디 갔어, 이거?
이거
어?
제가 먹었는데?
절로 가자. fooding 절로 가자.
그래. 저 탄띠 없어요.
헤헤.
덕배 탄띠요.
샷건?
샷건 탄티, 샷건 탄티. 어.
탄티? 여기도 없음, 진짜.
없는데?
뒤에서
뒤에서
누가 쏘는데?
쏜다.
쏘는데?
거기서 NW300 능선.
있네, 옥상에 있네, SW,
아.
보인다, 보여.
하나 기절.
거기서 쐈다고?
나 봤어, 나 봤어.
정확히 SW 나무. 마무리. 기절한 거 마무리.
어디 갔지?
어, 소음기 SR 밑에.
나 봤는데.
이거 약 좀 먹을래, 이거? 나 뿌릴게.
저 526, 526,
이것 좀 먹어줘.
나는 드링크가 필요해, 드링크.
526.
나 322, 323, 323,
이거 먹어.
저 1, 0.
먹어, 먹어.
324.
이거 다 드셈 품어 이거.
응.
빽이 남는 게 없네.
총알 어디 갔지?
되게 많이 남네. 드링크 일단 내가 다 먹어둘게.
이거
그리고 이거 사람 되게 많이 살아남았어.
품호 100이라는데?
어?
저기 SW 저쪽에 한
100이래 100.
자, 나 이거 먹어.
스쿼드 아직 보여, 아직 보여, 아직 보여.
자. SW?
아직 보여. 저 돌 옆에 엎드렸어 지금. 210 SW 사이에. 내 자리 와봐봐 형.
보인다, 보여.
형 내 자리 와봐봐.
보인다, 보여.
내 자리.
보여, 보여.
여기 여기.
너 어딨어?
내 자리 와서 여기 210 SW 사이에 돌 보이지 않아? 언덕 위에.
아, 저기. 그래.
오른쪽에 나무도 있고 그 사이에 거기 저기 다 있어. 갈 사람!
우리 왔던 곳이네.
갈 사람!
가죠?
가자, 가자, 가자.
갈 사람! 가자!
나 혼자 버기 탈게.
형님 하세요.
오토바이 타야겠다.
아! 카고팔 내가 들었어야 되는데. 아쉽다.
까비.
저거 카고팔 들걸.
나 여기서 내려주세요.
옆에 버리고.
만 올라가자.
품호 내리셈, 품호 내리셈. 없는데?
빤스런 했나 얘네?
여기 시체 있다. 왜 시체 있지, 여기?
내가 닦은 거.
아.
데킹 있네 여기. 아, 데킹 누가 먹었어.
가자.
이런
거기 데킹 있던데?
진통제는 또 어디 갔지? 아니, 내가 먹은 거 다 먹었어 누가. 누구야?
<clears throat> 갑시다이.
가입시다, 가입시다. 뭐야, 왜 멈춰?
붕붕.
총소리 난다. 정면에 보인다.
2. 정면에 있다. 저 고라니?
뭐야, 저 기는 거야?
저 고라니?
뛴다 뛴다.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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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여기 세워드림. 내려, 내려, 내려.
야, 프레임 내려가는 거 봐. 와, 나 프레임 20.
왜 이렇게 심해?
미쳤어 지금.
공방인데?
저기서 쏜다.
아, 아깝다.
105, 105, 105, 105, 105, 105.
야, 우리 트라이앵글이야, 트라이앵글.
105, 105, 105, 105.
우리 트라이앵글임 참고로.
105에서도 쐈어.
뭐야, 다시야 차 왜 이렇게 많이 지나가?
<laughs> 다 차 너무 많아.
105에서도 쐈어, 105. Nice, nice.
105 개피, 105 개피.
Nice.
능선 위에 하나 더 개피 있어.
저 보인다.
아, 왜 안 죽어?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뭐야?
오토바이 두 대, 두 대.
오토바이 기절.
석형이 푸시해줘야 되겠는데?
시체지.
우리 못 나가.
응, 나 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가죠, 그냥 저희 차 타고.
오케이. 바퀴 없어, 바퀴 없어. <laughs>
갈만해, 갈만해. 아!
아!
저 정면에 주택가에도 있음. 저기 왼쪽에. 주택에서 쏜다. 우리. 발 앞에 있다. 나 내려주삼.
차 내 쪽으로 오지 마.
나 갑바 없음.
네.
시야 쪽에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나 한 명 기절시켜놨는데, 여기.
아, 하면 닦았어. 오케이, 오케이. 사망이 아님 기절이야?
기절이야, 기절.
기절인데?
3집, 3집. 3집 하나 기절. 뭐야, 쟤 왜 바로 죽어?
혼자인 것 같은데?
이거 기절 컷 했어? 에스더?
내
너 근처?
위에 오토바이, 오토바이.
앞쪽에 많아. 내 앞쪽에 많아.
어?
뭐야, 왜 시체지?
뭐야, 오토바이 항구당했는데 우리 거? 내 발 앞에 많다. 내 발 앞에 많아.
쇼킹. 가는 중, 가는 중.
섹시 진영.
아, 나 앵글인가? 아닌데? 아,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이거. 저 뒤에 두 명 있어. 나무 뒤에. 한 명 기절이고. 나이스, 살려줘.
감!
내 똥꼬 터치 좀요. 아, 죄송합니다, fooding님.
육집 애들 뒤에 NW 저기
<laughs>
<laughs> 아!
아, 그거 아니지. 에스더브로.
로자르님 좀, 로자르님 거 좀,
예.
NW 아직 있다.
에,
한 명.
있어, 있어. 저 판자집 맞네.
에.
<clears throat>
로자르님, 화이팅!
화이팅!
나 계속 쏘는데?
뭐지? 아니, 나만 쓰레기 된 것 같은데, 이거. 아니죠, 님들.
네, 맞아요.
똥꼬 터치했어요, 제가.
<laughs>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요.
이거 여기 파란 핑에 하나 있거든? 아, 글로 갈 거야?
나 갑바가 없음.
드세요, 시체에서.
나도 갑바 다 깨져가지고 지금 찾고 있는데.
시체에서 먹어, 시체에서. 없어요?
없어.
여기 시체 많음.
여기 시체 있는데? 여기?
얘는 총알이 없네, 시체가.
얘 갑바 터졌고.
<coughs>
저희 20초 가야 되는데?
회복템이 없어요, 얘네.
얘
아,
가야 돼, 가야 돼.
갑바 있는지 한번 봐볼게.
많이 멀다, 우리. 많이 멀다. 이거 죽는다, 이거 참고로.
얘 갑바 있다, fooding. 얘 갑바 있어. 일로와.
어디?
겁나 아파, 이거. 가야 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얘 아빠 오토바이 있던데 이거 타고 감죠.
오케이, 삼토바이. 나도 탈게, 나도 탈게. 저
네.
요거.
있네, 판잣집 앞에.
그리고 이거 타. 이거 타.
게임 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 <laughs>
탔어. 야, 연료 채울까? 안 되겠다.
아니, 아니, 아니.
일단 가고, 일단 가야 돼.
자기장 와.
겁나 아파요, 이거.
아, 이거 안 돼, 안 돼. 빨간색 타야 돼. 기름 넣으시고.
그냥 가자.
오케이. 조금 아프다.
불에 박을 거임?
이거 이쪽 파란색 먹으면 돼.
<coughs>
파란색. 저기가 들어갈 수 있을지가 문제인데.
여기에? 나 여기 해우소 떨궈줘, 아니면 여기 오른쪽에.
싫어염. 여기 가시죠.
아, 개꿀?
아, 좋았다. 자리 좋았다.
<laughs> 자리 좋았다. 지렸다. 판단 지렸고.
저기 옥상 위쪽에 있음. 다리 위에. 옥상.
네? 그 어디죠 그게?
다리 위 옥상이 무슨 말이야?
잠시만. 여기.
다리 위. 아, 등대.
빨간 핑?
등대?
빨간 핑?
등대. 등대 빨간 핑.
빨간 핑.
등대.
저 등대 아닌데? 주유소인데?
주유소.
어디? 아, 제 주유소? 아, 뭐지?
<laughs> 뭔 소리야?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스파이야?
285에 있다, 285.
저기 소리 났어.
무슨 말이야 이게?
아, 이거 철창에 막냐.
연계국어예요? 뭐?
아니, 저기 소리 났음.
<laughs>
파핑에 있어.
차 타고 가다가.
핑?
이거 기름 넣어줘, 이거.
내가 채웠어.
오케이.
채웠어.
아니, 이거 바로 앞에 이거요. 이거 2층 옥상 있는 거 여기 없나? 진짜?
그런 거 같아.
<coughs> 이 자리를 안 잡네.
저기 있다! 저기!
등대 있다. 등대, 등대, 등대. 대가리 보인다.
등대! 내가 있다고 했지? 저쪽에. 잘못 핑을 쐈구만.
아, 왜 저게 안 맞아?
에미사인데? W 쪽?
야, 아파 보인.
W 집에 있음.
떡밴드 막 들어갈까?
아, 몸통 제대로 두 대.
박사.
저기 있다.
에스터 박사.
2층에 있음.
진짜 세게 박았어. 치울 거야.
득백일만 걷자.
애답인데 소리가? 소리가 애답임. 나왔다, 밖에 나왔다, 나왔다.
개피.
아, 뭐야.
아, M2 나왔다.
한 방! 한 방! 나이스!
다 잡았다?
네, 끝났다, 끝났다.
거기 한 방 내가 때렸음.
<coughs> 확인요. 저희 등대에 있는 변태들 내려와야 되잖아 이제.
쫓게 남는 거 없음? 여기 있네.
나 구상 없음.
오케이.
내가 앞에 그 2층 집 내가 먹을게.
오케이.
등대 내려온 애들 잡아야 돼가지고. 진통제 개꿀.
먹으세요, 먹으세요.
빠도 있네.
고마워.
네.
근데 왜 안 내려오지? 내려와야 되는데.
애답 소리. 너야? 서가 너니?
뭔 소리야?
내려왔다, 내려왔다. 발 앞에.
뭐 누구 소리야? 형이면서 뭔 똥소리야.
커트, 커트.
<laughs> 연기 너무 어색해.
<laughs> 야, 야, 똥소리는 뭐야, 똥소리.
어? 여기 4명 다 있다. 여기 4명 다 여기. 여기 4명 다 있어. 나 쪼고 있어 얘네 무서워.
어디, 어디?
아, 여기. <laughs> 저렇게 저렇게.
<laughs> 자, 수류탄 한 번만 던지면 안 됨, 이거?
에, 까봐 까봐.
가자! 나도 볼래요. 나도 볼래요.
정크랫이야?
아, 아.
야, 쟤네도 던진다.
야, 포트리스, 포트리스.
아, 아! 아, 아파! 어, 겁나 아파.
포트리스 봐, 포트리스.
뭐 던진다.
아. 다 던져, 다 던져. 있는 거 다 던져.
왜 이렇게 귀엽지, 애들? <laughs> 겁나 귀여워.
개웃기네.
개꿀.